사랑의 언어가 참 많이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러한 언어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누군가 나에게 해주는 이 언어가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게리 채프만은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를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가 그 사람을 인정하는 말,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사람의, 그 사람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저는 그래서 지난주에 함께하는 시간의 양도 중요하지만 관계의 밀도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내가 오래 많은 내가 사랑한다고 해서 그 사람과 오래 있는다고 해도 그 사람과 나눠지는 대화나 그 사람과 헤어지는 모든 삶의 행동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아무리 오래 있어도 그 사람이랑 아무런 것 대화도 없이 그리고 어떠한 표정의 모습도 없다면 그것은 함께하는 시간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최고의 계명을 묻는 질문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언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이웃에게도 온전히 집중해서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라고, 사랑의 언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가지 중에 나머지 세 가지는 바로 하나는 선물이요, 하나는 봉사요, 하나는 스킨십입니다. 우리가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할 때 그 사람을 섬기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봉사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이러한 모든 것들도 보이지 않는 사랑의 언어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 빌립보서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옥중서신이라고 하죠. 바울이 감옥에서 네 개의 편지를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빌립보서고, 그리고 에베소서, 빌레몬서, 골로새서, 이 네 개의 서신이 있습니다. 특별히 빌립보서에는 별명이 붙어 있죠. 이 별명이 뭘까요? 바로 기쁨의 서신입니다. 총 네 장으로 되어 있는 이 편지에는 기쁨이라는 단어가 열여섯 번 정도 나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이 바울이 도대체 무엇이 그렇게 기뻤을까요, 여러분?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이 감옥이라는 곳에서 생애의 마지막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에게는 사랑의 언어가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상황인가요? 물론 상황이 뭐 어려운 상황과 사업이 망했다거나 아니면 자녀로 인하여 내가 속을 썩이고 내가 하는 일이 되지 않았을 때 오는 그러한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사실은 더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뭘까요? 우리의 상황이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에 따른 나의 태도가 나를 하여금 더 힘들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좋아졌다고 해서 다 행복하십니까? 갑자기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가난했다고 해서 무조건 불행한 건 아닙니다. 그러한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불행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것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말을 쓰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나를 부정적으로 만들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에 대한 태도, 이러한 태도는 어디서 나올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헤어지는 말과 내가 들려지는 그러한 말로 인하여 그런 언어들이 나로 하여금 이 상황을 불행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동기와 사춘, 사춘기의 전, 전문가였던 로스 캠벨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모든 아이의 내면에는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기다리는 정서 탱크가 있다. 아이가 진정으로 사랑받다고 느낄 때 그 아이는 정상적으로 성장하지만 그 사랑 탱크가 비었을 때 그 아이는 그릇된 행동을 하게 된다. 수많은 아이들의 탈선은 바로 이 빈 사랑 탱크가 채워지기를 갈망하는 데서 비롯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지난주에 삼공오공 세대 저희가 예배를 드리면서 강현정 교수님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근데 교수님께서 이제 어제가 아니라 이제 그 전주 토요일 날 금쪽이라고 하는 방송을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교수님도 이제 그 성도님들한테 들은 내용인데, 그날 그 아이, 그 등장했던 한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쯤 되는 열 살, 이 학년, 삼 학년쯤 되는 아이였다고 해요. 이 아이가 학교를 너무 가기 싫어했다고 합니다. 사실 학교를 가기 싫어하는 거는 정상적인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아이가 학교를 가기 싫어하는 이 태도가 문제였다는 거예요. 엄마에게 반말로 욕을 하고 엄마를 자기 힘으로 누르려고 하고 이런 어떤 어떻게 보면 정말 정상적이지 않은 그러한 태도에 이제 깜짝 놀란 거죠. 그러면서 이 부모님이 이 아이가 혹시나 귀신 들렸나 해서 무당을 부르기도 하고 막 구출하기도 하고 뭔가 이런 귀신 들렸다 막 이런 여러 가지 온갖 그런 것들을 행동을 한 거죠. 근데 교수님이 가만히 보니까 이 집안의 내력을 살펴보니 이 집안의 부모가 문제였던 거예요. 부모가, 특별히 아버지가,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아이를 어릴 때부터 아주 강박증에 그리고 굉장한 언어폭력과 이것으로 아이를 거의 코너로 몰아세웠다는 거죠. 그래서 학교 안 가면 안 되도록 자랄 때부터 온갖 폭언과 그런 폭설로 인하여 이 아이가 그렇게 늘 두려움에 떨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학교를 가는 것이 자기한테 죽기보다 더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학교를 가기 싫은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이것으로 인하여 자기가 죽겠다라고 하는 자기 방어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살려고 하다 보니 자기의 표정과 행동으로 나오게 된 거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것을 보면서 이 아이가 버릇이 없다, 아니면 뭔가 귀신이 들렸다, 이렇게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음을 앞에 두고 있으면 얼마나 힘이 세지는지 아십니까? 저는 이제 그 물, 물속에서 빠져있는 친구를 한번 구해보려고 들어갔다가 제가 오히려 그 친구 밀어냈어요. 저보다 키도 좀 작았고 덩치도 작았는데 아이를 구-, 이 친구를 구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저를 딱 붙잡는데요. 제가 이 힘으로 이겨낼 수가 없어요. 보통 사람이 이 죽음 앞에서 특별히 물에 빠진 사람이 할 때 자기 힘의 열 배 정도가 나온다고 하죠. 보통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아무리 힘센 사람이 해도, 심지어는 아이라고 해도 여자분이라고 할지라도 그 힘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죠. 그만큼 여러분, 사람이 살려고 하는 욕구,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오면 그 힘은 배가 되는 거예요. 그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아이, 이 아이를 향한 부모의 정서가, 부모의 사랑이 이 아이의 탱크에 채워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아이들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 간의 안에서도, 그리고 우리 교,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시 여러분의 남편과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부모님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의 언어를 듣고 자라오셨습니까? 어렸을 때는 많이 듣죠. 그러나 지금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남편 되신 분과 아내 되신 분과 손을 잡거나 아니면 그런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요즘 뭐 세상이 좀 이상해져서 불륜 커플과 결혼한 커플을 비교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죠? 길가에 지나가다가 부부는 손을 안 잡고 걸어가면 부부고, 남녀가 손을 잡고 가면 불륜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부부가 당연히 손을 잡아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손을 잡고 나면 어허이, 부부끼리 이러면 아니야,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 이상한 논리들이 세상을 이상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었어도요, 충분히 사랑을 받아야 하고 충분히 그러한 정서적으로 채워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경험하지 못하다 보니 나이가 들어서도 점점 우리의 감정은 메말라 간다는 것이죠. 바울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게 바로 사랑의 모습이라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겉, 겉으로는 얼굴도 늙어지고 나아갈지 모르지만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사랑의 언어가 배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바울로 좀 돌아가 볼까요? 바울의 경우에를 다시 생각해 보면 지금 바울은 현재 감옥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옥이 아니었어도요, 이것 외에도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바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그의 고백이 이렇게 담겨져 있죠.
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겠, 들어보시겠습니까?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여기서 나는 바울이죠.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었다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들을 우리들이 처해보시, 처해보신 분들이 계시겠죠. 근데 이런 어려움에 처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사람이 좀 독해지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러한 고통을 겪으면서도 바울의 입에서는 기쁨과 감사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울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그 사랑의 언어, 바로 십자가를 경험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그를 향한 그 사랑이 바울 가운데 충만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 빌립보에 나오는 교인들처럼, 빌립보에 나오는 성도들처럼 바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경험했던 이러한 믿음의 식구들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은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필립이 세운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또한 위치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서 이탈리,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아주 가교 역할을 한 도시입니다. 그러기에 이곳은 늘 정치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으로 민감한 지역에는 누가 주둔할까요? 왕에게 충성스러운 사람이 주둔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대부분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고 군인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뭐 여러분들도 다 나라를 사랑하시지만 특별히 군인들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좀 더 투철하죠. 그러기에 있어서 그들은 주, 우리를 구원할 자, 이거 하면 메시아 하면 황제였어요. 근데 그러한 도시의 한복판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의 메시아는 예수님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빌립보 한가운데서 이야기했을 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발언이었을까요? 그리고 그것을 믿었던 빌립보 교인들은 또한 어떠했을까요?
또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이 빌립보 지역은 여러 가지 많은 뭐 돈벌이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돈벌이 하나가 신점을 치는 여인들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복채를 받게 하-, 복채를 받고 그들이 내는 신점으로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울처럼 이렇게 예수님 신점이 가짜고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진짜라고 해서 그들의 살림이 끊어졌을 때 바울을 가만히 뒀겠습니까? 바울을 목숨 걸고 붙잡아서 감옥에 가뒀던 것이 바로 이 빌립보 지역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빌립보 교인들은 신앙을 지키며 바울과 이러한 사랑의 교제를 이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삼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 바울이 이렇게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었던 사랑의 언어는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삼 절에 얘기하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항상 그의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았던 것은 바로 빌립보 교회가 그와 함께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했다라는 것을 좀 더 쉽게 풀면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사랑의 언어를 함께하는 시간과 선물이라고 하는 사랑의 언어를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처음 빌립보 지역에 왔을 때 만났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죠. 자색 옷감을 장사하는 그러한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은 이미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경건한 여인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게 경건한 여인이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을 소개받고 그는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온 집이 세례를 받죠. 근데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닙니다. 기꺼이 루디아는 자기의 집을 바울을 위하여 내어, 내놓았습니다. 이 집에서 얼마든지 복음을 전하는 교두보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바울에게 허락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이 이 지역을 빌립보를 떠나서도 계속해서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위하여 귀한 선물과 필요한 물질을 보냈습니다. 바울은 그걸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바울은 이걸 잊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선물이라고 하는 거 많이 받아보셨죠? 그런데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뭘까요? 비싼 거? 의외로 비싼 것보다 내가 필요할 때 주는 선물이 더 귀합니다. 그죠? 그 선물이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선물은 내가 당신을 기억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에게 선물을 줄 때도 아, 그때 보니까 이분이 이거를 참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그곳에 가서도 그 사람에게 그 선물을 주는 거죠. 사서, 아니면 내가 구해서. 그러면 그 사람은 그거에 감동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몇천만 원짜리 아니면 정말 귀한 비싼 것들을 받는 것도 기억이 나시겠지만, 정말 나에게 필요한, 내가 정말 필요할 때 나에게 주었던 이 물 한 모금, 그리고 나에게 주었던 그 자그마한 편지 하나가 너에게 너무나 귀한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거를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죠. 지금도 여전히 떠났지만, 그리고 나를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위하여 잊지 않았던 그것 가운데 바울은 기쁨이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선물은 뭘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가장 귀한 그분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함에 이르게 되었죠. 이 놀라운 선물, 근데 이 선물의 특징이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이 받은 선물은 여러분 것만 되겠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이 예수님이라는 선물은 나누면 나눌수록 이 선물이 점점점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고 있죠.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고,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함께 동참하신 그것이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바로 이 복음의 선물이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리고 이 복음의 선물을 끊임없이 줄 거를 바울은 믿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선물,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귀한 선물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에게 항상 나눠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마시고 계속해서 그 복음의 선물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통하여 잘 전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서 감사와 기쁨이 넘쳤던 이유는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으로 인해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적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변호, 변호해야 했어요. 그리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확실히 전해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 이걸 위하여 그렇게 애쓰고 힘썼어요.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바울은 그거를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오히려 고난을 당했음에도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시는 선물, 은혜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도 바울처럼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을 은혜로 여기며 동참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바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 섬겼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뭐 결혼을 결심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아, 저 사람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결심하는 것은 선물이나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다가 아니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마 결혼을 내가 저 남자와 저 아내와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를 좀 생각해 보시면 이 사람을, 이 사람이 나를 향하여 지속적으로 보여줬던 헌신 때문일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섬기고 나아갈 때 왜 저러지? 저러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의 섬김이 진심이라고 느껴지면 우리의 마음 문을 연다라는 것이죠. 교회를 다니는 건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를 다닐 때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정말 생판 남을 모르는 분들에게 우리는 섬기며 나아갑니다. 그럼 그들의 반응이 대부분 그래요. 저 왜 저러지? 뭐, 뭐 나한테 뭐 건질 게 있나? 뭐 왜 그러지? 근데 그러다가 이런 시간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을 섬기면 그 사람 마음은 열리는 거죠. 아, 정말 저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열린다는 거예요. 결혼도 그렇죠. 뭔가 프로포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프로포즈까지 오는 그 과정 가운데 아, 저 남자라면, 저 여자라면 나를 정말 굶기진 않겠다. 저 사람이면 내가 정말 믿을만 하겠다. 그런 마음의 결심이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결혼하고 나면 어떻죠? 결혼하기 전에는 그렇게 서로 섬기다가 결혼하고 나면 당연히 내가 섬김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싸우게 되는 거예요. 은혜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교회라는 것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가정과 직장에서 은혜가 없다면 어떻게 변질될까요? 그러면 하는 사람이 늘 한다고 우리가 생각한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당연히 권사가 해야지, 당연히 장로가 해야지, 당연히 집사가 해야지. 이것이 당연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도 은혜로 시작했다가 내가 당연해지게 되다 보면 그때부터 은혜보다는 불평과 불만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교회 일이나 모든 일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제가 제 아내에게나 우리 아이들이 엄마한테 가장 많이 혼나는 거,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먹는 사람 따로 있냐? 이거예요. 그죠? 밥은 시컷 아내가 해놓으면 치우는 것까지 내가 해야 돼? 이런, 이런 말들. 왜 먹는 사람 따로고 치우는 사람 따로야? 이런 말들이 우리 가운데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갈등이 되는 거죠. 집에서 어, 밥, 밥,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왔으면 그 정도도 못해? 이런 갈등들이 서로의 봉사가 사랑의 언어로 빠져버리게 되면 그때부터 그것은 사랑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봉사가 매우 중요한 사랑의 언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우리 안에 서로의 사랑의 언어가 서로 섬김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저 사람은 저거니까 당연히 해야 돼, 저 사람은 저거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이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지 저 사람이 저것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것이 온전히 회복이 될 때, 봉사의 언어가 회복이 될 때 그곳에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도 바울의 섬김을 당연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당한 고난을 은혜로 생각했고 그들도 기꺼이 그 은혜에 동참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것이 정말 은혜로 여겨진다면 그런 것으로 우리가 진정한 섬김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있는 그런 마지막 사랑의 언어는 스킨십이 있었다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영적 스킨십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감싸 안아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돼요. 내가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하면 그 사람의 마음이, 그 사람의 아픔이 나한테 와요. 그 아픔 속에 내가 가슴 아파해요. 그 가슴 아픔 때문에 눈물을 흘려지게 되는 거죠. 비록 우리가 육체적으로 손으로 터치하지 않았어도 이 영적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만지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바울은 그러한 영적 스킨십을 통해서 기도를 통하여 사랑의 언어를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일 장 팔 절에 좀 더 제가 번역한 성경을 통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깊은 사랑과 애착으로 내가 여러분과 친교하기를 얼마나 갈망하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를 너무나 사랑했어요. 근데 내 심장이 그를 증언한다고 표현했어요. 교회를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뜨거워지는 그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사랑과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해지도록, 그리고 진짜 사랑을 깨닫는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서로에게 진실하며 허물이 없는 삶을 살아서 궁극적으로 의의 열매를 맺기를 바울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거죠. 사실 우리 모두 사랑을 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거짓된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사랑에 속고도 또 속아요. 왜 그럴까요? 진실된 사랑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나 진실된 사랑은 두려움을 이기고요, 그 사랑은 궁극적으로 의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사랑은 분별할 수 있게 돼요. 어떤 것이 가짜인지. 아무리, 아무리 비싼, 조, 비싼 선물을 줘도 그 사랑의 진실이 아닌지를 알아요. 그러나 가짜 사랑은 눈에 보이는 것에 혹했다가 당하고 또 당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진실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기를. 바울은 그래서 지금 자기의 안위보다 이 교회에 더욱더 복된 것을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가시고기를 아시죠? 가시고기는 부성애가 매우 훌륭한 물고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을 낳으면 수컷 가시고기는 암컷이 알을 낳으면 그 알을 보호하고 새끼가 독립할 때까지 끝까지 돌보죠. 그러다가 이제 새끼가 나면 어떻게 할까요? 자기의 몸을 가시고기, 자기 새끼들의 먹이로 삼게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온 몸을 마지막, 그래서 가시고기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마지막 가시고기의 부, 이 부 수컷의 가시고기는 뼈만 남아있죠. 그 모든 살을 자기 새끼들이 다 먹거든요.
가지고는 그렇게까지 자기의 목숨을 완전히 내리기까지 그렇게 사랑하며 그 사랑을 실천합니다. 오늘 바울은 감옥에 있지만 자신의 안위보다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기쁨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언어가 충만했기에 바울은 힘든 감옥 생활에서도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 우리는 사랑의 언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 교회와 가정에 더욱더 사랑의 언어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공동체일까요? 조직일까요? 지난주에 강현정 교수님께서 조직과 공동체를 딱 명쾌하게 비교해 주셨어요. 조직은 목표 중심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기에 효율성이나 성과가 매우 중요하죠. 그나마 여러분 회사 다니신 분들이나 조직이 있어진 분들은 아시죠? 조직을 만들었다가 이 조직이 성과를 못 내면 어떻게 합니까? 해체시켜버립니다. 자르거나 아니면 다른 데로 보내버려요. 그래도 할 말이 없어요. 왜? 조직 자체가 그게 성과 중심으로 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교회는 물론 교회 안에도 조직이 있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공동체죠. 그럼 공동체는 뭐가 중요할까요? 공동체는 원래 영어로 커뮤니티, 공통적인 관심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안에 공통적인 관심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와의 그 관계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동체는 어느 누구보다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관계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뭘까요? 바로 사랑의 언어다라는 겁니다. 가정은 뭐죠? 공동체입니다. 그러게 가정이라는 공동체는 사랑의 언어와 관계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근데 가정이 조직이 돼버리면 문제가 되는 거죠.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아, 나 다음날 회사 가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러면 그분은 그 다음날 회사에서 뭔가 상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내가, 내가 사귀는 사람이 거기 있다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거의 대부분은 회사를 가는 걸 싫어합니다. 교회가 가기 싫어진다. 이건 교회가 조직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집에 가기 싫어진다. 이건 집이 조직이 되었다는 거예요. 집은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죠? 집은 내가 누구 언제든지 가고 싶어야 되는 것이고 집에서 내가 따뜻함을 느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집이 교회가 공동체가 되어서, 물론 우리는 복음의 사명을 향한 목적이 있어요. 그러나 이 복음의 사명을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상처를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컷 전도했지만 백 명을 전도했어도 한 명이 여러분의 말로 인하여 상처를 받으면 이미 그 교회는 어려워지는 겁니다. 백 명이 전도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안에 한 명이라도 그 영혼이 구원을 향한 여정이 끝까지 갈 수 있도록 힘쓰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공동체의 사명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교회는 어느 때보다 사랑의 언어가 누구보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사랑을 먹고 사랑을 받고 자라야 하기 때문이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 뭔가 학원만 갔다 오고 집에서 밥만 주는 조직이 돼버리면, 그래서 대학만 잘 가면 되고 남편이 돈만 잘 벌어오면 되고 능력만 있으면 되는 것이라면 그건 조직과 다를 바가 없죠. 그렇다면 그러한 조직은 언젠가는 무너지고 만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 필요한 이 교회와 이 공동체, 그리고 그것 가운데 필요한 이 사랑의 언어를 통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처음에 오월달을 처음 주를 말씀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결코 그냥 되어지진 않다고. 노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려움이 있다고. 이걸 통하여 우리가 세워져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의 공동체에 사랑의 언어들로 가득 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복음의 사역을 끝까지 우리가 잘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